얼마 전 일본의 한 방송에서 한 가지의 발명품을 소개했는데요. 일본인들은 이 발명품을 보며 획기적이라며 칭찬하며 이걸 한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는 생각하지도 못했을 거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그걸 지켜보는 한국인들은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었죠. 한국에서는 굳이 필요가 없는 물건일 뿐 아니라 오히려 이 발명품이 있음으로 인해 일본의 지하철이 얼마나 뒤떨어졌는지 소문만 났기 때문인데요. 과연 이 발명품은 무엇이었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처음 일본에 가게 되면 가장 당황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지하철인데요. 너무나도 복잡한 노선과 환승이 되지 않는 시스템, 그리고 알기 힘든 통로까지. 하지만 지금은 나름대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개선이 조금씩은 되고 있다고는 하죠. 하지만 예로부터 지금까지 크게 바뀌지 않는 것이 있다는데요. 그건 바로 지하철 사고입니다. 일본은 유난히 지하철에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사람이 문에 끼거나 철로에 누군가가 떨어진다거나 하는 일이 빈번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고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스크린도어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아직까지도 스크린도어 설치가 거의 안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역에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지 오래인데 말이죠. 그렇다 보니 일본은 선로에 물건이 떨어지는 일이 굉장히 잦습니다. 이에 발맞춰 일본은 한 가지의 물건을 발명했는데요. 해당 방송 영상을 보면 어떤 사람이 이어폰을 케이스에서 빼내다가 선로에 떨어뜨리는데 이를 본 역무원이 어떤 막대를 하나 들고 옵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 선로에 떨어진 이어폰을 줍는데요. 그 뒤에는 갑자기 막대기 끝부분을 다른 것으로 교체해 떨어진 핸드폰도 쉽게 주울 수 있다고 말하며 뿌듯한 표정을 지었죠. 그러면서 그는 과거에는 선로에 떨어진 물건을 줍기 위해 삼 분에서 오 분 걸리던 것이 이제는 삼십 초 만에 가능해졌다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본 한국인들은 이런 걸 자랑스러워한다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오히려 한국처럼 스크린도어가 있으면 더욱 안전하고 엄청난 실수가 아니고서야 웬만하면 선로에 물건이 떨어질 일이 없지 않나 싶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일본은 아직까지도 지하철에 스크린도어의 도입이 안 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일본의 지하철은 세금이 아니라 민영화가 되어 기업이 운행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공기업이 운영을 하게 되면 당연히 사고를 줄이겠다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됩니다. 그렇지만 사기업에게 넘어가게 되면 당연히 기업의 수익이 가장 큰 목적이 되어버리는데요. 그렇다 보니 어마어마한 비용이 드는 스크린도어를 역마다 설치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것이죠. 게다가 일본은 불편한 점이 있어도 회피해버리는 성향이 강합니다. 실제로 일본인들은 한국과 다르게 변화를 주도해 성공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변화를 주저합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의 대부분은 무언가를 바꾸느니 현상 유지가 낫다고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불편한 것이 있으면 바로바로 말해 바꿔버리는 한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불편한 점이 생겨도 애써 괜찮다고 자기 스스로를 세뇌하거나 오히려 한국이 돈 낭비를 하는 거라며 자기 위안을 삼죠.
한편으로는 일본은 열차에 대해 굉장히 자부심이 강하기 때문에 더욱 의아한 것도 사실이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저런 발명품에 열광할 수밖에 없는 현실인 것이죠. 하지만 열차에 대해 굉장히 자부심이 강한 일본도 한국의 스크린도어를 보며 부러운 시선을 속일 수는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지하철에 설치된 스크린도어는 이젠 외국인들에게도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작년 팔월 엄청나게 폭우가 내렸던 사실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서울 곳곳이 침수되어 지하철 칠 호선인 이수역도 침수되었는데요. 놀라운 것은 이때 지하철이 침수되어 열차 운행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이수역에만 정차하지 못할 뿐 운행 자체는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놀라운 역할을 해준 것이 바로 스크린도어였는데요. 한국의 스크린도어의 기술은 그야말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사실 스크린도어를 설치할 때는 침수를 막기 위한 목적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승객이 선로로 추락하는 것을 막아주고 미세먼지와 소음 차단을 하기 위함이었죠. 실제로 스크린도어가 없었을 당시에는 열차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가속할 때 생기는 마찰로 미세먼지가 나오는데 이 먼지가 선로 안으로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차가 들어오면서 부는 열차풍을 견디게끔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역시 일을 하면 끝장을 보는 한국인들답게 너무나 잘 만들었는지 엄청난 폭우에도 버틸 수 있는 스크린도어를 만들어내고 만 것이죠. 그렇다 보니 이 엄청난 양의 물도 막아낼 수 있었던 것인데요. 사실 한국의 스크린도어가 이런 침수를 막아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어마어마한 폭우로 세 시간 만에 부산은 물바다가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부산역도 침수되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부산역의 승강장이 침수되어도 스크린도어가 막아주어 한국의 스크린도어의 기술력이 입증된 것입니다. 그러자 해외의 언론들도 한국의 스크린도어에 대해 칭찬 일색이었는데요. 미국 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한국 지하철의 스크린도어에 대해 한국에서 지하철을 타면 뉴욕 지하철이 얼마나 갈 길이 먼지 알려준다. 소음과 안전사고를 막는 역할을 하는 스크린도어는 서울 지하철의 대표시설이다라고 소개하기도 했죠. 그뿐만 아니라 씨엔엔도 한국을 방문한 난 뉴요커를 인터뷰했는데요. 그 뉴요커는 한국에 갔을 때 밀폐돼 있던 문이 양쪽으로 열리는데 정말 깜짝 놀랬다. 놀랍게도 조용했고 바람이 없었고 얼굴에 매연을 맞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놀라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스크린도어가 있는 곳은 굉장히 드문데요. 그렇다 보니 외국인 관광객은 한국의 지하철을 보며 놀라움을 감출 수 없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 감탄하거나 사진을 찍고 있는 외국인들이 많고 해외의 커뮤니티나 유튜브에도 한국 지하철에 대한 칭찬을 담은 글, 영상이 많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세계 최대 여행 정보 사이트인 트립어드바이저에도 세계 국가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각 국가 여행자들을 뽑아 관광객이 그 나라에서 꼭 해야 할 한 가지는 이라는 질문에 서울 지하철 타보기가 일 위로 꼽힐 정도였다고 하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한국의 지하철을 보며 뉴욕 지하철의 스크린도어 설치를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뉴욕 지하철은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후된 시설과 위생 상태가 말이 아니기 때문에 최악의 지하철로 꼽히고 있습니다. 거기에 스크린도어가 없기 때문에 매년 수만 가지의 사건들이 발생하죠. 실제로 한 남성이 아무 행인을 표적으로 삼고 선로로 밀어버리는 충격적인 사건도 작년 시월 뉴욕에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뉴욕의 지하철은 공포의 지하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자 당연히 한국의 지하철과 비교하는 영상 글들이 올라오게 되었고 결국 뉴욕 교통부 국장은 스크린도어 설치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이에 에릭 골드윈 뉴욕대 대중교통연구원은 한국은 이미 많은 역을 가지고 있어 실현 가능하다. 스크린 도어의 노하우를 얻기 위해서는 한국에게 맡겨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생각보다 스크린도어를 견고하게 만들려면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는데요. 일본의 후다역은 밀폐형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었지만 기본 문제 해결에 대한 충분한 고민 없이 디자인만을 중시해 역 스크린도어를 완전히 밀폐형으로 설치했고 결국 열차가 들어올 때마다 끔찍한 소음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스크린도어는 터널 설계 단계부터 역사 내 공조 시스템과 풍압 대비 설계가 이루어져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데요. 일본의 철도는 워낙 좁고 오래되어 밀폐형 스크린 도어의 하중을 버티기 어려우면서 이런 고민 없이 섣불리 스크린도어를 도입해버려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용객들은 스크린도어를 철거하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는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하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의 지하철은 기업이 운영하기 때문에 비용 문제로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기업이 운영한다고 해도 벌써 사람들이 들고 일어서거나 이용하지 않겠다는 움직임이 보였을 것만 같은데 일본은 계속 방치되는 것이 너무나 신기하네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